기정민민, 기민순순. 다스림이 느슨하면, 백성들은 순박해지고, 기정찰찰, 기민결결. 다스림이 빡빡하면, 백성들은 영악해지는 것입니다. 화혜복지소의 복혜화지소복. 화는 복이 기대는 곳이요, 복은 화가 숨은 곳이니, 숙지기극. 누가 그 끝을 알겠습니까? 기무정. 비록 바르다 하더라도, 정복위기, 선복위요. 바르다가도 다시 기이해지고, 선하다가도 다시 요사해지니, 인지미 기일고구. 참으로 오랜 세월 동안 사람들을 미혹해왔던 것입니다. 시성인. 따라서 성인은 방이불할, 염이불귀, 모나도 자르지 않고, 예리해도 상처내지 않으며, 직이불사, 광이불요, 곧아도 찌르지 않고, 빛나도 드러내지 않습니다. 자연은 스스로 최적화를 이루는 것입니다. 따라서 건들면 건들수록 오히려 혼란을 부추기는 것입니다. 낮에는 사물을 볼 수 있지만, 밤에는 사물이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항상 절반만을 바라보며, 그 나머지 절반의 무게를 모릅니다. 마음이 명을 얻으면, 어둠을 밝히며 두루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 어둠을 바라보면 그 참모습이 항상 공함을 깨닫게 됩니다. 흙무덤을 쌓으면 반드시 같은 크기의 구덩이가 생기기 마련이며, 쌓으면 반드시 메워야 하니 따라서 공하다는 것입니다. 하나의 다중성 내에는 좌우가 있으며 이는 서로 한 몸인 것이니, 따라서 시소에 마주 앉은 두 사람은 실은 한 사람으로 모든 분별과 경계는 마음이 지어낸 환상인 것입니다. 유일한 무엇이든 얻으려는 것으로 얻음은 항상 잃음을 동반하는 것이니, 따라서 정당한 노동의 대가 이외에 다른 것을 바라지 말아야 합니다. 사람들은 보통 대박을 꿈꾸지만 대박의 이면에는 쪽박이 숨어 있습니다.